안녕하세요. 졸린 라디오 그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다섯 번째는 달과 6펜스, 서머싯 몸 작가의 달과 6펜스를 준비해봤어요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막상 또 읽어봤냐 하면 주위에 안 읽어봤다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저도 30이 넘어서 <laughs> 처음 읽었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책 한 권이 인생을 바꾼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죠? 있겠죠? 다들. 근데 저는 전혀 공감을 못했어요. 근데 처음에 이 책을 읽고 나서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좀 책을 읽기, 이제 제가 책을 지금도 그렇게 좋아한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, 그래도 조금 좋아하게 된 건 30 넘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는 그냥 억지로 읽어야 되니까 그냥 강요로 읽었던 게 많은 것 같은데, 지금은 스스로 꺼내 읽으니까 <laughs> 그래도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? 처음에 이거보다 후질구레한 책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, 저희 누나가 그 지인을 빌려줬다고, 이게 말이 빌려준 거지 사실 그냥 주는 거잖아요, <laughs> 책은. 그거 얼마 한다고 그런 생각으로. 근데 저한테는 약간 이 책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좀 큰 의미였거든요. 파란색 표지였어요. 너덜너덜해진.
그래서 되게 뭔가 친구를 잃은 듯한 막 그런 느낌도 들고, 그 책 한 권이 별거라고. 그래서 결국 하나 새로, 그러니까 물론 제가 제 돈으로 살 수도 있었지만 사내라고 <laughs> 누나한테. 그래서 또 요거 민음사 거 다시 받았죠, 선물로. 맞아요. 인생을 바꾼다고 하면은 거창한 것들을 먼저 떠올릴 수도 있잖아요. 하루아침에 뭔가 많은 게 바뀌어 있는 그런 거. 거지가 재벌이 되고, 진짜 못생긴 노총각이 하루아침에 슈퍼모델을 만난다거나. <laughs> 근데 제가 제 인생이 좀 바뀐 거라고 하면은 그냥 전혀 책에는 손을 대지 않던 30대가 사실 바쁘잖아요. 회사 갔다 와서 여자친구도 만나야 되고, 성공을 위해서라면 방과 후 시간도 또 투자를 해야 되고. 근데 무슨 책 읽을 시간이 어딨어요. 정말 팍팍하죠, 사는 게. 근데 제가 이거 또 군대 얘기라서 되게 여자분들은 싫어할지도 모르겠는데, 군대에서 말년에 할 게 없어요. 진짜 훈련도 다 빼주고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책을 진짜 진짜 최소 열 몇 권은 보내준 것 같은데 다 막 무슨 성공신화, 그때 총각네 야채가게 이런 책도 있었어요. 근데 그런 거를 막 진짜 심심하느니 책이라도 읽는 게 나은 것 같아가지고 괜히 유식해진 것 같고, 그래서 막 읽고 제 의지대로 읽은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좀 뭔가 진짜 성공할 것 같고 그 책을 읽으면 그대로만 하면. 그랬는데 돌아서, 그러니까 한참 지난 후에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이 조종한 대로 <laughs> 조종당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부지런하게 살고 뭐 착하게 살고 뭐 그러면 성공한다. 뭐 막 그냥 그런 내용이 되게 많잖아요. 뭐 그리고 독특한 아이디어 뭐 이런 거. 근데 뭐 지금은 전혀 그런 성공 서적에 손을 대지 않는데 그냥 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. 뭐 그 책을 재밌게 읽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뭔가 이게 좀 오글거리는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보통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하잖아요. 뭐 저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. 근데 이게 저의 경우는 소설을 그냥 찬찬히 읽다 보면 뭐 제가 좀 뭐 놓치고 있던 부분 같은 거, 그냥 저 자신에 대해서 무심했던 부분 같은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 생각이 이랬구나. 뭐 그냥 그런 것도 알게 되는 것 같고. 아, 책 얘기, 달과 6펜스 정작 그 얘기를 좀 하면은, 그러니까 스포일러를 얘기하면 안 되고, <laughs> 그냥 진짜 평범하던 사람이 자기 길을 찾아가는 내용이에요. 진짜 평범한 뭐 증권사 직원이었나? 뭐 그랬던 사람이 자기 꿈을 찾아가는 거예요. 그림을 그려요. 다 늙어가지고. 뒤늦게. 다 늙었다고 하기엔 좀 젊은데 40대였나? 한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다 버리고 떠나요. 자, 처자식이고 뭐고 다 버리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뭐 그렇게 그렇게 자기가 만족할 만한 삶을 산다는 얘기인데 되게 진짜 쇼크였어요. 저 읽고 진짜 멍했어요. 멍하고 막 등줄기도 찌릿찌릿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공감 가고 재밌게 읽었던 게 그러니까 고전이 고전인 이유가 좀 약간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받은 이유가 그 주인공이 되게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가치가 자기 자신의 뭐 그런 생각, 자기 의지. 근데 그거는 뭐 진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완전 심취해서 읽었어요. 그렇다고 뭐 진짜 뭐 수려한 문장이 기억나고 이런 게 아닌 게 또 이 서머싯 몸 작가분이 좀 글을 딱딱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읽을 때 좀 잘 안 읽혔던 것 같아요. 물론 책을 놓고 지내갖고 그냥 뭐 반사적으로 오는 거 있잖아요. 책 읽으면, 책을 펼치면 <laughs> 졸리고 괜히. 저도 그랬죠. 뭐 지금도 그래요. 억지로 읽으면. 근데 그때는 진짜 무슨 오글거리는 말로 좀 책과 하나가 <laughs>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인생이 바뀌진 않았지만 취미를 하나 갖게 된 거죠. 그러니까 힘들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카드값을 못 냈다거나 이러면 <laughs> 책을 집어들고 책을 읽으면 뭐 그런 생각이 조금은 날아가니까 카드값 밀리시면 안 돼요. 저도 진짜 몇 년을 카드값 잘 내다가 진짜 며칠 밀리면 난리가 나요. 카드 회사에서. 엄청 집요하게, 그리고 되게 카드값 한 열흘 안 내가지고 열흘 밀려가지고 전화 오는 그 직원, 그 전화 오는 직원은 또 좀 싸가지가 없어요. 그래서 되게 마음이 상했던 기억이 있어요. 뭐 얘기가 또 산으로 <laughs> 갔는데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었어요. 그리고 좀 이 서머싯 몸이라는 작가분이 되게 글 쓰는 걸 읽어보니까 약간, 이건 지금 드는 생각이에요. 지금 이 리뷰를 좀 적으려고 책을 다시 훑어봤는데 좀 고지식하신 분인 것 같기도 해요.
그러니까 뭔가 신세대, 이 글을 썼을 때도 아마 신세대의 그 활활 타오르는 뭔가 열정을 가지고 막 그런 것보다는 좀 차분히 원래 글을 잘 쓰셨던 막 뭐 그런 시절에 쓰셨던 글 같아요. 그러니까 재밌는 게 좀 그런 거죠. 저도 이 책의 내용은 그렇게 대략적으로는 기억이 나요. 이렇게 그 주인공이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디로 가게 됐고 어떤 행동을 했고 막 그런 거는 대충은 기억이 나는데, 그것보다는 제 생각을 좀 바꿔놓고 사상을 좀 바꿔놓은 거에 대한 그 기억이 더 강렬한 것 같아요. 며칠 동안 어쩔 줄 몰라 했던 거. 그런데 또 그 이후로 이제 여러 책을 읽었는데 또 그렇게 강렬했던 거는 좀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차분히 읽고 마음 편해지고 이런 정도지, 이거는 좀 독특했어요. 저한테 있어서는. 5번째 방송이라고 해서 뭔가 또 차분하고 조근조근 뭔가 잘 들리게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조금이라도 또 생각했던 제가 참 우습네요. 여튼 졸림의 졸린 라디오 5번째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